자, 이게 연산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이 연산에서 중요한 거는 순환성과 그 모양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그런 그 계산의 폭발력입니다. 폭발력. 폭발력이 좀 있어야 되겠죠. 자, 이건 실수화 한번 해볼게요. 실수화 해보시면 뭐 실수할 필요도 없겠죠. 실수 안 하고 그냥 그대로 한번 연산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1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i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i 4승이니까 그죠? 여기 1분의 1 되겠죠. 그죠? 플러스 i분의 1 하면 또 마이너스 또 뭐다? 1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보자. 요 녀석 두 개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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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없어지네. 맞잖아, 그지? 그럼 똑같잖아, 여기서. 그러니까 순환이 4개씩 일어나네, 여기서는. 괜찮습니까? 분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일어나나 봐요. 그죠? 왜? i는 원래 4개씩 없어지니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순환성이 이제 4개씩 일어나니까 4개씩 다 없어진다 생각해 보세요. 전체가 뭔데? 전체가 i의 1승부터 99니까 이 전체 제로 되겠죠. 맞아요? 순환이 4개씩 일어났으니까 전체를 제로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좀 문제인데요. 두 번째 이 녀석은 항상 뭐부터 실시하자? 그렇죠. 제곱부터 실시하는 겁니다. 이거 제곱부터 실시하는 겁니다. 이런 게 나오면. 뭐라고요? 1, 이거 중요한 겁니다. 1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걸 제곱부터 하시면 좋아요. 됐나요? 제곱부터 한번 해볼게요. 제곱부터 해보시면은 여기가 1 플러스 i를 하나 놓고 그 다음에 1 플러스 i의 전체에 얼마 돼? 98 되잖아. 98은 뭐 곱하기고 2 곱하기, 그지? 왜냐면 이거 제곱부터 하려고 하니까 요렇게 정리를 해보죠. 됐습니까? 여기다 뭐 곱해줘야 됩니까? 2, 2, 4, 8, 2, 9, 49가 되겠죠. 49. 됐나요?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됩니다. 자, 그럼 요 안에 들어가는 거는 요거 제곱, 요거 제곱 하면 없어지고, 여기가 지금, 보자. 요거 제곱 2i만 남습니다. 2i. 2i의 제곱 뭐 이렇게 남겠죠. 맞습니까? 2i만 남죠. 2i의 전체의 제곱. 보여요? 자, 뒤에 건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뒤에 것도 똑같죠. 1-i를 빼내고, 아니면 뭐 나눠줘도 되는데, 여기가 지금 1-i의 전체의 제곱의 전체 49다 이렇게 되겠죠. 요 안에 있는 건 뭡니까? 요 안에 있는 건. 그렇죠. 이것도 2i인데 이게 마이너스 되겠죠. 그 녀석의 이 제곱을 한 거니까 49다. 그죠? 이거 좀 틀렸다, 선생님. 여기도 얼마다? 그렇죠. 49다. 이렇게 정리되겠죠.
괜찮습니까? 자, 그래 놓고 이제 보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49고, 그리고 요 i의 49승은 얼마가 되나? 3으로 나누어진다 그러면, 자, 49라는 것을 3으로 나누면 3, 1은 3, 3, 6, 18. 그지? 3으로 나누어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얼마 됐노? 1이 남을 거 아니야. 맞죠? 근데 이게 i가 순환이 4로 일어나니까 <laughs> 쌤이 잘못했다, 그지? 네, 4로 일어나네요. 4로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4, 1은 4, 4, 2, 8. 그래도 그지? 12만큼 되고 나서 1 남네요. 그죠? I만 하나 남는다는 거죠. 여기는 49승 될 것이고, 그럼 어떻게 쓰면 돼요? 1 플러스 i에, 맞습니까? 2에 얼마? I가 하나 남습니까? I의 49승 곱하기 i다. 이렇게 정리되겠죠. 그죠? 그 다음 플러스 똑같습니다. 1 마이너스 i. 쌤 더 어렵게 푸나요? 잘 풀고 있는 거겠죠? 그럼 이거 똑같잖아, 그지? 여기 마이너스 홀수니까 앞에 마이너스 나갈 거 아니야. 여기 지워버릴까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나가고. 좋아요. 그리고 나서 2에 얼마? 49승에 똑같이 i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2의 49승에 i로 묶어내고, 뒤에 거 계산하면 1 플러스 i가 되고 마이너스 1 플러스 i 이렇게 정리될 거 아니야. 그리고 없어지겠네요. 그죠? 없어지고 안에 있는 건 뭡니까? 2의 i가 될 것이죠. 그럼 곱해지면은 여기 50승 될 것이고 마이너스 하나 남아있겠네요. 마이너스 2의 50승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이제 우리는 약간 특이한 모양. 이게 오메가의 켤레 복소수 중에 하나입니다. 모양 자체가. 그럼 이런 것들 계산하실 때는 이런 방법 쓰시면 좋아요. 그냥 무턱대고 막 계산하지 마시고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의 i다 이렇게 되죠. 이 녀석이 뭐라 된다면 x가 된다면 곱해서 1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의 i 2를 곱했다. 그러면 2x 될 거 아니에요. 이 녀석을 제곱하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넘깁니다. 자, 넘기시면은 어떻게 나온다? 루트 3의 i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가 2x 플러스 1이다. 양변 제곱하세요. 제곱하시면 마이너스 3 나올 것이고 여기 얼마 됩니까? 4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넘어가시면 당연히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제로니까 오메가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녀석을 x로 뒀기 때문에 우리는 x의 99승을 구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앞에다가 뭘 곱할까요? 그렇죠. x-1을 이렇게 양변을 곱해서 결론 x의 3승 마이너스 1 equal 제로다. 이제 요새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안 되는 친구들은 앞에 공부를 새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x 3승이 뭐니까? 1이니까 이걸 뭐라 하면 됩니까? x 3승의 전체 33승. 그래서 여기 전체가 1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복잡했습니까? 좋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녀석도 똑같습니다. 이 녀석도 똑같아. 이 녀석도 똑같아. 뭐부터 하자? 제곱부터 하자. 근데 이제 제곱부터 하기 전에 일단 분수식이니까, 그지? 정수식으로 만들어서 아래 위에다가 1 플러스 i가 1 플러스 i와 1 마이너스 i 중에 뭘 곱하는 게 좋을까? 그지? 그런 것들을 한번 곱해가지고 계산해 봅시다. 뭐가 좋을까요? 아래 위에다가. 또 유리화 하려고 보니까 유리화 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 위에가 짝수니까, 그지? 짝수니까 그냥 제곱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지? 이걸 제곱 한번 해봅시다. 제곱하시고 전체를 몇 승? 예, 50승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여기가 지금 1 마이너스 i분의 루트 2, 이거 안 썼네. 1 플러스 i분의 루트 2의 전체의 제곱, 그리고 50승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하시면 안에 거 제곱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제곱하시면 요거 요거 없어질 것이고 여기가 2i 이렇게 나올 거겠죠. 맞습니까? 여기 제곱하면 2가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50승 괜찮아요? 플러스 밑에 거를 또 제곱하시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2i 될 것이고 위에 거는 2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50승 약분 되겠네요. 그죠? 약분 됩니다. 그러면은 i분의 1이잖아. 그지? I분의 1의 전체 50승, 여기 마이너스인데 상관없죠? 이게 짝수니까. 그죠? 요 녀석이 두 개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다시요. 그러면 2에 여기 지금 i 곱하면은 마이너스 1에 i 되니까 요거 50승도 요건 없어지는 거 똑같잖아. 그지? 그럼 이게 2 곱하기 40으로 나누어지나? 예, 40. 48 됩니까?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붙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정리되겠죠. 괜찮아요? 예, 그래서 조금 복잡한 계산들이 있었는데 야무지게 한번 자기 걸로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반복해 보세요. 좋습니다.